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도 또 AS 택배인 것 같고요. 지금까지 보면은 AS 온 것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정상인데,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키트 제품이다 보니까 단순히 뭐 전원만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개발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고루 부분에 미스가 있어서 무-, 문제가 아닌데 사용자 잘못으로 한 건데 이제 고장이라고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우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연락을 받았었는데 점자 모듈 하고 지금 뭐 여기에 잘못 연결했었을 가능성이 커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 합선돼 가지고 여기가 이제 녹을 정도로 이렇게 된 거 보면은 우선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우선 요거 말고 저희가 사용하는 걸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배터리 아답터가 연결을 해서 저, 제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로 테스트를 해보고 요 보내주신 배터리로 또 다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제 옆에 그 유튜브 영상에도 있지만 저는 요거 배터리 끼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놨어요. 배터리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테스트 모듈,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고 이게 수제, 그러니까 뭐 공장에서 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작업을 하나하나씩 제작을 하거든요. 그거 하면은 이제 테스트할 때 항상 이걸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가지고 내보거든요. 그래서 실제 제품은 백 퍼센트 다 구동 테스트를 하고 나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게 저도 저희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모듈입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음, 요게 전원을 연결할 때가 케이블이 음, 연결이고, 네, 이것도 보면 정상 구동되고 있습니다. 아마 사용자가 어떤 잘못 연결한 거 회로, 이거 뭐 거의 그 확실하게 이 정도 되면은 그 배터리 회로 부분 연결 잘못이거든요. 아마 그렇게 했는데 잘못 연결하신 거를 모듈 고장이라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기왕이면 이런 경우에 회, 그 연결했을 때 그냥 고장이라고 에이에스 보내기보다는 사용했던 영상이나 회로 했던 거 해주시면은 저희가 확인해가지고 어느 부분이 잘못인지 확인해 드릴 수 있는데, 보통들은 또 이제 초보분이시면 그거 그렇게 테스트를 하시면 좋은데 본인은 맞았다고 생각을 하세요. 분명히 이제 또 찾아보면 잘못된 데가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거든요. 우선 에이에스 맡기기 전에 가능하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구동했던 영상하고 스스로 작성했던 회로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요 배터리, 이쪽 배터리로, 보내주신 배터리로 한번 다시 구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배터리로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문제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제품은 정상인 걸로 확인하고 아마도 회로 연결을 잘못하셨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테스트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 제, 요거는 이제 다시 보내드릴 건데, 요게 이제 합선이 돼, 여기 놓은 거 보면은 어디 합선이 되신 거예요. 회로 잘못 연결하셔서. 그래서 요거는 이미 이렇게 돼가지고 사용하시기 힘드실 테니까, 위험하니까 요거는 교체해서 한 개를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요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품 자체는 문제가 없었고, 다른 분들도 기왕이면은 무조건 고장났다 하고 그냥 보내주지 말고 본인이, 왜냐면 이게 그냥 단순히 전원만 연결해서 구동된 제품은 아니니까 본인이 테스트했던 환경, 사진, 회로도, 영상 보내주시면 온라인으로 제가 그 카페에 올려주시면 사진 가지고 제가 확인해 가지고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검토해 드립니다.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무래도 프로젝트 하실 때 바쁘실 텐데 시간이 뭐 일주일 이렇게 또 지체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주소랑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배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